안녕하세요, 사오입니다. 소위 공부를 잘한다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할 수 있을까? 라고 질문한다면 대부분은 복습을 잘해야 한다고 대답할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선생님이나 교육 전문가들도 하나같이 복습을 중요시하기 때문인데요. 그럼 대체 복습은 어떻게 해야 잘할 수 있을까요? 이 영상에서는 복습에는 어떤 과학적 원리가 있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하면 복습을 잘할 수 있는지 뇌과학의 관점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복습과 같은 공부하는 과정을 뇌과학으로 간단하게 표현한다면 신경세포들의 새로운 연결과 강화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공을 차는 것도 연습만 꾸준히 한다면 꽤 괜찮은 실력을 얻을 수 있지만 하루에도 몇 시간씩, 그것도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훈련을 받는 축구 선수들의 경우에는 다리와 발의 감각 또는 힘 조절과 관련 있는 신경세포들의 능력이 일반인들에 비해 훨씬 더 민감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어떤 운동이든 간에 프로 선수로부터 레슨을 받다 보면 항상 듣게 되는 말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힘을 빼고 서둘지 말며 정확하게 맞추는데 집중하라는 조언입니다. 하지만 우린 이미 경험해봤듯이 아무리 힘을 빼고 편하게 해보려 해도 쉽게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운동과 관련된 신경세포들의 능력 차이입니다. 네, 아주 오랜 시간을 연습하고 훈련해야 겨우 얻을 수 있는 능력인 셈이죠. 이처럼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영어와 같은 외국어를 공부할 때도 평소에 외국어를 얼마나 자주 듣고 말해보는 경험이 있느냐에 따라 그 언어와 관련된 신경세포들과 그 연결들이 더 자극되듯이, 그럼 외국어를 더 능숙하게 잘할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이런 과정을 세계적인 뇌과학 권위자 리사 펠드먼 베럿과 에릭 캔델은 세부 조정과 가지치기라고 했는데요. 먼저 세부 조정이란 반복하는 행동으로 인해 그 행동과 관련 있는 신경세포들의 연결이 다양해지고 강해지는 것을 의미하고, 그리고 가지치기란 세부 조정의 반대 의미로 잘 쓰지 않는 신경세포들의 연결들을 뇌는 앞으로도 잘 쓰지 않을 것이라 판단해 그 연결이 약해지게 가지를 쳐버린다는 의미입니다. 그냥 쉽게 말해 우리 뇌는 생존을 위해 최대한 에너지 낭비를 피하고 싶어하고 자주 하는 행동을 중요하다 판단하여 능력을 몰아주고 싶은 것이죠. 뇌의 이런 효율성 추구 때문에 내가 자주 하는 행동과 그에 관련된 신경세포들의 능력은 강하게 만들었지만, 반대로 자주 사용하지 않는 신경세포들의 능력은 가지치기를 당해 약해진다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 뇌에선 이런 세부 조정과 가지치기의 과정이 일생에 거쳐 나타나는데요. 이 모든 과정을 묶어서 신경가소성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결국 우리 공부도 마찬가지인데요. 공부 또한 하루만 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날 또 그 다음 주에도 꾸준히 복습하게 된다면 뇌에선 그 개념과 관련 있는 기억들을 서로 연결시키려 노력할 것이고, 그럼 그 개념을 이해하고 떠올리기가 훨씬 수월해진다는 겁니다. 자, 그럼 뇌과학의 관점에선 우린 어떻게 해야 복습을 잘할 수 있을까요? 뇌과학으로 알아보는 복습의 원리 첫 번째, 반복해서 보는 것입니다. 반복하는 복습법으로 유명한 회독 공부법이 있는데요. 법과 같이 어려운 용어들이 많이 포함된 전공이나 과목일수록 이 회독 공부법을 많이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책을 읽고 이해하기 위해선 먼저 그 과목에서 나오는 어휘들과 친해져야 하는데, 법과 관련된 용어들은 한자가 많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읽는 것조차 힘들기 때문이죠. 그럼 반복적으로 읽는다 해서 과연 복습이 될까 하는 의문이 있을 텐데요. 최근 이 회독 공부법을 보고 많은 전문가들이 비판하기도 했으니까요. 하지만 뇌과학의 관점에서 봤을 땐 회독 공부법은 충분히 효과가 있는 복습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새로운 것을 학습하게 될 때 기존의 신경세포들 간에 새로운 연결이 생기게 되는데요. 앞에서도 말했듯이 이런 과정을 신경세포들의 세부 조정이라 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똑같은 내용을 그 다음날 다시 확인하더라도 기존의 신경세포들의 연결과 다른 신경세포들도 자극을 받아 새로운 연결이 생긴다는 겁니다. 즉 쉽게 말해 오늘 책을 읽고 내일 다시 같은 책을 읽을 경우 단순히 그 책을 두 번 읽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번 읽을 때마다 새로운 신경세포들의 연결이 생겨나 독해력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죠. 물론 주의를 집중해 이해하며 읽는 정독으로만 읽을 때 해당되는 이야기인데요. 그래서 같은 책을 몇 번이나 읽는 사 회독, 칠 회독 공부법으로 합격하는 수험생들이 꽤 있는 이유입니다. 그렇다고 이 회독 공부법만이 최고의 복습법이냐라고 한다면 그건 아닌데요. 왜냐하면 어려운 어휘가 나오지 않는 과목에서 굳이 이 회독 공부법을 사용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요즘엔 다양한 수많은 복습법이 존재하겠지만 복습의 중심에는 결국 그 내용을 다시 확인하는 것이 핵심이란 것입니다. 뇌과학으로 알아보는 복습의 원리 두 번째, 재구성입니다. 앞에서 반복적으로 보고 매번 다시 확인할 때마다 우리 뇌는 새로운 신경세포들의 연결을 만들어내고 그 연결이 강력해진다 했는데요. 물론 회독 공부법과 같은 복습법을 반복하는 것도 꽤 효과적이겠지만 특히 시간이 부족한 수험생들의 경우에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험 기간이 많이 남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많은 수험생들은 전공서적을 한 번 정도 읽고 나름대로의 요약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요약이란 단권화 노트가 될 수 있고 비슷한 의미의 서브 노트도 해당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요약과 같은 재구성 과정은 앞에서 단순히 반복하는 복습보다 훨씬 더 많은 뇌신경세포들을 자극하고 연결시킨다는 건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미 한번 배운 것을 요약하거나 정리와 같은 개념의 재구성을 시도한다면 내가 가진 기억들을 전전두엽으로 끌어올려 비교하고 연결하는 작업을 하는 동시에 그 내용 중에서도 중심 키워드를 찾아내고 또 불필요한 내용들을 버리게 되는 복잡한 인지활동을 하게 됩니다. 특히 이 과정에 집중하다 보면 뇌의 각성 수준은 높아져서 극도의 집중의 상태, 몰입에 빠질 수도 있는데요. 마치 내용을 옮겨 적거나 그 내용을 요약하며 필기할 때 느끼는 고도의 집중력과 몰입감, 바로 그것이죠. 게다가 재구성의 과정에서 단순히 내용을 이해하는 수준을 넘어 깊은 깨달음이라 불리는 통찰력까지 얻을 수 있는데요. 네, 이처럼 재구성이란 과정에서 단순히 이해하는 것을 뛰어넘어 다른 개념들과 비교해 공통점, 차이점, 그리고 장점, 단점도 구별해내는 능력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깊은 이해력 덕분에 그 개념을 더 오래 기억할 수 있는 것은 보너스죠. 뇌과학으로 알아보는 복습의 원리 세 번째, 인출입니다. 결국 우리가 공부한 것을 오랜 시간, 즉 시험일까지 기억하기 위해선 반드시 해야 할 복습이 인출입니다. 여기서 인출이라고 함은 내가 기억한 것을 스스로 떠올리는 것을 뜻하는데, 사실 인출은 단순히 기억을 오래 하기 위한 목적도 있지만 인출의 과정을 통해 내가 무엇을 알고 또 얼마나 모르는지 알 수 있죠. 왜냐하면 무작정 암기하려고 하다 보면 내가 아는 것만 주구장창 기억하게 되고 그럼 시험장에서 좋은 결과는 얻기는 어려우니까요. 그래서 요즘 교육계는 메타인지가 중요하다고 항상 강조하는데요. 결국 이 메타인지는 내가 무엇을 알고 모르는지를 아는 지식으로 시작하는데 내가 아는 지식이 곧 메타인지인 셈이죠. 이처럼 인출을 통해서 나의 강점과 약점을 알 수 있고 이런 자기 지식을 바탕으로 어떤 과목이나 개념에 또 시간을 얼마나 투자할지 계획도 세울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고득점이나 합격을 하고 싶다면 이 인출이란 복습을 절대 피할 수가 없는데요.
왜냐하면 공부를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기억한 것들이 많아지고 그러면 뇌에 과부하가 걸리며 그럼 우린 하루에도 수많은 기억들을 흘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기억이 흘러내렸는지 또 어떤 기억이 튼튼한지 파악할 수 있어야 고시 수준의 시험에선 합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 인출은 시험의 막바지에서 중요한데요. 그래서 많은 수험생들이 모의 문제를 통해 인출을 시도하기도 하고 자신의 요약 노트 또는 마인드맵을 보고 인출을 시도하기도 하죠. 이처럼 인출을 자주 시도하다 보면 우린 기억의 경로를 만들 수 있는데요. 여기서 기억의 경로란 마치 차의 내비게이션처럼 내가 인출해야 할 기억을 위해 매번 가는 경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집에서 학교까지의 경로를 떠올린다면 가는 길에 어떤 건물이 있고 어느 방면에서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 몇몇의 단서만으로 학교까지 찾아갈 수 있듯이 인출을 자주 시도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기억을 떠올리기 위한 단서들이 생겨난다는 것이고 그 단서들을 연결해 더 복잡하고 어려운 개념들도 떠올릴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마치 마인드맵의 핵심 키워드 몇 가지로 전체 지도를 그릴 수 있듯이 말이죠. 그래서 정리해보면 처음 공부를 해보고 아직 용어가 익숙하지 않다면 일단 강의를 듣고 나서 책을 여러 번 정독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며 어느 정도 이 과목에 익숙해졌다라는 생각이 들면 단순히 반복적으로 읽을 것이 아니라 그 내용을 내 방식대로 요약이나 정리하여 이리저리 재구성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다면 기출이나 모의 문제를 풀어보며 공부한 것을 꾸준히 인출하는 것이 좋은데요. 그래야 내가 무엇을 알고 모르는지에 대한 지식을 얻을 수 있으며 그 데이터를 토대로 앞으로 어떤 것을 더 공부하고 암기해야 하는지 효율적인 시간 배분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시험 막바지의 시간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니까요. 하지만 이것도 저것도 복잡하고 실행하기가 너무 어렵다면 책을 정독으로 다시 읽는 것만으로도 우리 뇌는 열심히 일한다는 겁니다. 이런 복습의 과정에서 우린 성공에 대한 단서도 얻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신경세포의 변화는 단순히 지식뿐만 아니라 내 행동과 태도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즉 이번 시험은 망했다고 생각하고 그냥 쉬거나 놀고만 있다면 우리 뇌 신경세포들은 그에 맞게 변한다는 것이고 다음 시험을 준비할 때가 되면 이미 게을러져서 내 신경세포들은 아마도 열심히 하지 않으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린 지금 당장 행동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 시험이 망했다고 생각이 들더라도 일단 끝까지 노력해봐야 이 시험에 내가 얼마나 노력을 해야 하고 또 얼마나 힘이 든지 가늠이라도 할 수 있듯이 최선을 다해봐야 다음 시험도 기약해볼 수 있다는 것이죠. 네, 우리 뇌는 지금도 내 행동에 조금씩 영향을 받고 있고 그 변화는 내 가까운 미래에서 의사결정을 할 때 중대한 영향을 미칠 테니까요. 이처럼 우리들은 내가 한 선택이나 행동에 후회할 때가 정말 많지만 그 선택 이전에 내가 만든 하나의 예정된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대단한 무엇을 각오하고 준비하기보다 일단 지금 행동해야 합니다. 물론 오늘의 시도는 완벽한 실패로 끝나겠지만 그 시도는 우리 뇌에 고스란히 축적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누적된 경험들은 반드시 나를 성공하는 길로 안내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오를 더 좋은 영상을 만들게 합니다. 이상 사오였습니다.